시편 백이십 편 일 절부터 이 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주소서. 오늘 본문 시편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까지 열다섯 편의 시편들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제목을 가진 시편들로 순례자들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며 부른 노래입니다. 이 시편들은 매년 삼 대 절기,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각자의 거주지에서 예루살렘으로 순례를 떠나며 부른 여정의 노래들입니다. 그중 오늘 말씀 본문인 시편 백이십 편은 순례 여정을 시작하면서 성도가 겪는 영적 갈등과 고통을 솔직하게 표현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순례자들이라고 합니다. 순례는 단순히 지리적 이동이 아닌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로 향하는 영적 여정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시편 백이십 편은 거짓과 다툼이 가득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평화를 갈망하는 성도의 마음을 드러냅니다. 즉 시편 백이십 편은 어둠에서 세상의 빛의 나라를 향해 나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의 영적 여정의 출발점을 보여주는 순례자들의 고백서입니다. 먼저 일 절과 이 절에서 시편 기자는 환난 중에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간절한 기도를 드립니다. 일 절에 기록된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라고 시편 기자는 노래를 합니다. 순례를 시작하는 성도가 겪는 첫 번째 경험은 세상의 악한 현실에 대한 깊은 좌절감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시편 기자의 고백은 우리에게도 참된 신앙의 여정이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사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세상의 거짓과 악에 둘러싸여 절망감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기자는 바로 내게 응답하셨도다 라고 하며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라고 권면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절에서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영혼을 건져주소서 라고 할 때 시편 기자가 가장 고통스러워하는 것은 거짓과 속임수라고 합니다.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를 넘어 하나님의 진리를 대적하는 사단의 무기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것을 영혼의 문제로 인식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삼 절과 사 절에서 거짓말하는 혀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합니다. 너 속이는 혀야, 내게 무엇을 주며 무엇을 더할꼬? 라는 이 질문은 수학적인 질문으로서 그 답이 바로 사 절에 나타납니다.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이로다. 여기서 용사의 날카로운 화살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의미하고, 로뎀나무 숯불은 오래 타면서 강한 열을 내는 숯으로 지속적이고 철저한 심판을 상징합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거짓말하는 혀를 이토록 엄중하게 심판하실까요? 바로 거짓말이 하나님의 본성인 진실함을 정면으로 거스르는 죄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거짓말할 수 없으신 분이고 진리 자체의 이신 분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신앙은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닮아 모든 말에서 진실함을 추구하는 것이며, 우리의 말과 행동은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시편 기자는 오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을 통해 평화를 사랑하는 성도가 전쟁을 좋아하는 세상에서 겪는 고통이 어떻게 나타난지를 보여줍니다. 오 절에 나온 메섹은 소아시아의 야만족이고 게달은 아라비아의 유목민족입니다. 이는 둘 다 이스라엘과 적대적인 이방민족들을 가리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지리적으로 메섹과 게달은 서로 매우 먼 곳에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시편 기자가 실제로 그곳에 살았다는 것은 아니지만 자신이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 가운데 살고 있다는 영적 현실을 한탄하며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 절에 내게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너무 오래 거주하였도다 라고 탄식을 하지만 동시에 성도의 간절한 마음 역시 보여줍니다. 사실 오늘날 세상은 갈수록 갈등과 증오가 넘쳐나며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이러한 세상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러한 신앙의 갈등을 시편 기자는 칠 절에서 언급합니다. 나는 화평을 원하나 내가 말할 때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여기서 화평은 샬롬인데 이는 단순한 평온함이 아닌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에서 오는 총체적인 복된 상태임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려 하지만 세상은 오히려 그것을 적대시하고 다툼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빛과 어둠이 공존할 수 없는 영적 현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시편 백이십 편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여전히 거짓과 속임이 가득한 곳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음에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기 위해서는 주님의, 주님의 마음으로부터 우리 자신의 말부터 우리는 진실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세상의 다툼을 좋아해도 우리는 복음을 전하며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세상의 화평을 노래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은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적대시하고 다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서 샬롬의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매일 하나님 나라를 향한 영적 순례 걸음을 계속 나아가는 것. 이것이 예수를 믿는 우리들의 사명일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는 나그네와 순례자들입니다. 그렇기에 날마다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향하는 영적 여정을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거짓과 다툼의 세상에서 진리와 하나님의 복음 그리고 화평을 추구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어 응답을 받고 매일 하나님 나라를 향한 순례 여정을 걸어가는 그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각자의 삶과 이음교회 공동체 가운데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을 예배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날 거짓과 다툼이 가득한 이 세상에서 주님께 부르짖어 진리와 평화를 추구하는 순례자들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이 하나님의 진심을, 진실을 드러내며 삶으로 복음을 증거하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